안녕하세요, 송민종 관장입니다. 따라만 하면 마스터할 수 있는 MMA, 오늘은 네 번째 어퍼컷 기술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퍼컷이라는 거는 밑에서 위로 상대 아래쪽 턱을 맞춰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 공격이 주로 쓰이는 타이밍 혹은 쓰이는 시기가 언제냐면은, 일단은 키 크신 분들이 이렇게 나보다 작은 사람들한테 숙이고 들어오면 그냥 올려치면은 바로 맞거든요. 키 크신 분들이 되게 유리하고요. 그리고 상대가 이제 만약에 너무 나한테 깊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주먹을 피해서 카운터 형식의 이 펀치로 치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제가 경험상 봤을 때는 키 크신 분들이 낮게 들어오는 상대를 때릴 때 가장 이렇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어퍼컷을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퍼컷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팔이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손 주먹이 바깥으로 살짝 빠졌다가 팔꿈치가 내 몸을 쓸어주면서 이 정중앙 가운데로 들어오시는 겁니다. 하나, 둘. 이 상대 주먹이 가드가 있으면은 요 가드 사이에 가운데 요 부위로 주먹을 넣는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팔꿈치가 너무 벌어진 상태로 치는 게 아니라 팔꿈치는 항상 말아서 내 몸 안쪽으로. 그래서 먼저 왼쪽을 한 10번 정도를 돌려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오른쪽 손. 얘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하체를 먼저 움직이지는 않고 팔을 크게 돌렸다가 팔꿈치가 내 몸을 쓸어주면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한번 쳐보시면 됩니다. 10번 정도 반복을 하시면은 이게 몸에 익을 거고요. 그 상태에서 내가 임팩트를 주고 싶다 그러면은 팔을 돌렸다가 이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에 엉덩이를 살짝 돌려서 조금 더 내 체중을 실어주신 겁니다. 하나, 돌아오고, 둘, 돌아오고, 셋, 돌아오고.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올 때 하체를 돌려서 골반을 회전시켜서 체중을 실어주고 다시 돌아오고, 둘, 돌아오고, 셋, 돌아오고, 넷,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스텝을 밟을 때는 앞발이 바닥을 짚는 순간이 이 왼손으로 상대를 타격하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하나, 그리고 뒷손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 둘, 다시 발 원위치 돌아오고, 하나, 둘, 돌아오고, 하나, 둘, 돌아오고. 뒤로 갈 때는 뒤에 발이 먼저 나갔다가 그 자리에서 가격, 가격, 돌아오고, 한 번 더.
하나, 둘, 돌아오고 마지막 하나, 둘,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어퍼컷을 드릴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퍼컷의 종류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저희가 이거는 약간 마는 느낌으로 주먹을 말아서 당겨오는 느낌의 어퍼컷이었다면은 이번에는 찌르는 듯한 느낌의 어퍼컷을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팔을 50%가 아니라 한 70% 정도까지 펴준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요. 뒤에서부터 회전을 해서 앞으로 찌르듯이 약간 잽과 비슷한 느낌의 어퍼컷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 돌아오고 둘, 돌아오고, 옆자세를 보시면은 자, 마는 느낌은 당겨오는 거고요. 찌르는 느낌은 앞으로 찔러서 다시 돌아오고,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당겨올 때는 빠르게 당겨오고, 이게 당기는 어퍼컷, 찌르는 어퍼컷은 밀어주고 돌아오고. 그래서 이 두 어퍼컷의 차이는 뭐냐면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훅과 마찬가지로 짧은 사람들은 이렇게 세로 훅을 쳤듯이, 그리고 긴 사람들은 가로 훅을 쳤듯이, 기신 분들은 찌르는 스타일의 어퍼컷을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멀리서 상대를 툭툭 건드릴 수 있게. 그리고 짧으신 분들은 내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들어가서 칠 때는 마는 듯한 느낌의 어퍼컷을 쳐주시는 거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기신 분들 예시로 보여드리면은 빠졌다가 찔러주고 돌아오고, 찔러주고 돌아오고, 짧으신 분들은 당겨오고 당겨오고. 자, 마찬가지로 기신 분들, 짧으신 분들은 당겨오고 당겨오고, 이런 식으로 어퍼컷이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이 어퍼컷을 하실 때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첫 번째 일단은 팔이 벌어지는 거. 벌어져서 어퍼컷이 정확히 이 가운데로 들어와 줘야 되는데 궤도가 약간 이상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옆에서 이렇게 휘두르는 어퍼컷을 하게 되면은 상대 턱이 아니라 가다가 팔꿈치에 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오히려 주먹에 부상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자세는 이 자세, 정확한 자세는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확실하게 안으로 들어와서. 자, 여기 하나가 있고, 그리고 손목을 어퍼컷을 쳤을 때 잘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 주셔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손목을 핀 경우, 이러면은 상대 어퍼컷을 때릴 때 주먹 요 부위가 맞아야 되는데 안쪽 부위, 손가락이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친 사람이 부상이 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손목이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꺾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을 할 때는 손을 살짝 안으로 말아준다 생각을 하고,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가격을 해주시면 됩니다. 20회 정도는 반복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자리에서 양쪽 어퍼컷 20회. 하나, 둘, 셋. 그리고 전진을 하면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백 스텝을 하면서 갔다가 하나, 둘, 셋. 한쪽 주먹을 쳤는데 한쪽 가드가 열리면은 마찬가지로 맞을 수 있겠죠. 그래서 가드를 정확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팔은 너무 펴져 있는지 혹은 너무 구부러져 있는지를 확인해서 가장 기준점은 50% 정도 펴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 다시 둘, 셋. 이런 식으로 본인의 정확한 자세를 체크를 해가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